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오늘 긴급스럽게 제가 특보 아닌 특보를 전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 한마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것에 대한 과인의 답은 이렇소. 거기에 대한 과인의 답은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것이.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지랄하고 자빠졌네입니다. 자빠졌네. 제가 왜 이렇게 화가 났냐면요, 오늘 오후 2시쯤에 비상경제회의 최종 목적지인 경제재난지원금에 대해서 긴급 뉴스 특보 브리핑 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가관이 아니더라고요. 또 더 이상 또 와닿지도 않았고요. 일단 그런 문구로 시작하더라고요. 국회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국회에서 저소득층 4대 보험료 정기로 3월분부터 납부유예 및 감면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용유지지원금 대폭 확대, 취약계층 생계지원대책도 대폭 확충한다고 이렇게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3차 비상경제의 2차 추경안 총선 4월 중으로 국회에서 무조건 처리해서 4월 중순부터 이렇게 시행한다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1인 가구일 때는 2인 가구일 때 40만원, 그리고 3인 가구일 때는 60만, 아니 1인 가구일 때 40만원, 2인 가구일 땐 60만원, 그리고 3인 가구일 땐 80만원, 4인 가구일 땐 100만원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또 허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어느 한 기사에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 내용은 즉슨 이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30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에 협력해 중산층을 포함해, 그러니까 취약계층이 아닌 중산층도 포함을 해서요, 소득 하위 70% 가구에 대해 4인 가구 기준으로 가구당 100만원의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와닿질 않아요, 씨발. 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눈여겨보셨고 귀로 들으셨죠? 제가 심지어 생계급여 신청 및 기초생활수급 대상 신청하러 3번이나 동사무소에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뭐 하나 꼬투리 붙잡아 잡고 대상자가 안 된다고 하면서 저를 매몰차게 내쳤죠. 심지어 그쪽에서 신락 같은 희망을 안겨주었었던 어떤 분의 말 그대로 성북구청에다도 민원 접수 요청 전화를 드려서 차상위 범위 면제 보험료 면제 대상을 신청할 수 있는 거는 할 수 있을 거라 해서 신청을 했지만, 그것도 아울러 동사무소하고 무슨 입을 맞췄는지 똑같은 답변으로 저한테 마음의 상처 엉어리를 지어서 진짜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오게 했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100만원이라는 하는 것도 지금 제가 어머니와 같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어머니와 무려 60만원이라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걸 실제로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니, 믿는 게 아니라 확실합니다. 왜냐? 그들은 분명히 저한테도 어김없이 생존에 있어서 생계 수여도 돈도 발생하지 않고 있는 이 시점에도 벌써 5개월이나 시간이 지났는데도 저와 어머니는 진짜 가난에 찌들고 빈곤함의 빈축으로 진짜 삶이 허덕이고 있는데도 나라나 지원, 정부 모두 도움해주고 모든 취약계층들의 말과 마음을 보듬어주고 그 생계에 살아갈 수 있는 재산과 지적 재산을 지켜준다고 분명히 누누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안 그럽니다. 지금 제가 기사 하나를 읽겠는데요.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 중산층을 포함한 소득 하위 70% 가구에 대해 4인 가구 기준으로 가구당 400만원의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날 오전 청와대에 주재한 3차 비상경제회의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방침을 밝힌 데 이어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국민이 고통받았고 모든 국민이 함께 방역에 참여했다면서 모든 국민이 고통과 노력에 대해 보상받을 자격이 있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긴급재난지원금은 신속한 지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신속하게 2차 추가 경제 예산안을 제출하고 총선 직후 4월 중으로 국회에서 처리하도록 할 계획이라고며 국회의원의 협력을 당부했다. 과연 여러분, 이게 국회에서 산정이 돼서 법안이 발의이 될까요? 아니요. 일부 국회의원들 중에서 몇몇은 또 이것을 반대하거나 거론을 하겠죠. 그러면 또 미뤄지고 또 미뤄지다 보면은 4월 중순에 취소될 거라고 했던 이 모든 계획들이 숲으로 돌아갈 건 비일비재합니다. 아울러 정부로서는 알 수 없는 경제 충격에 대비하고 고용 불안과 기업의 유동성 위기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재정 여력을 최대한 비축할 필요가 있다며 재정 여력 비축과 신속한 여유 합의를 위해 재원 대부분을 뼈를 깎는 정부 예산 구조조정으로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또한 정부는 저소득 계층과 일부 일정 규모 이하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 4대 보험료와 전기요금 납부 유예 또는 감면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3월분부터 적용할 것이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내용은 정부가 따로 발표할 것이라며 저소득층 분들께는 생계비 부담을 덜고 영세 사업자에게는 경영과 고용 유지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씨발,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서 하는 말 중에 기점이 또 뭐였냐면요. 70% 이상의 저소득층과 중산층들한테는 재난 대책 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 4인 가족 기준으로 400만원, 아니 100만원, 그리고 3인 가족은 80만원, 2인 가족은 60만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실제로 남은 30%는 그걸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도움 요청을 하고 양해를 바란다고 합니다. 그럼 그 30%는 뭐냐? 뭐 상위권, 당연히 상위권 1%나 최상위층이겠죠. 주로 강남권 사람들은 거의 배제됐다고 봐야겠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강남에도요, 강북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부푼 꿈을 꿈고 그곳에서 옥탑방이나 지하방에서 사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사람들한테도 해당이 될까요? 아니요, 안 된다고 봅니다. 솔직히요, 저희 집도 지금 건강보험료 피보험자로 해서 폭탄 요금 나온 것 때문에 어머니와 제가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가지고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헤쳐나가야 될지 난관에 부딪혀서요. 지금 어머니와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요. 진짜 무거운 발걸음으로 진짜 공과금으로 내려가는 이 심정은요, 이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이 아들의 부재로 인해서요, 진짜 죄스러울 뿐이고요. 진짜 한마디로 제가 여러분한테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이거 개 지랄 잡 헛소리 쌉소리 불과합니다. 진짜 여러분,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몇 가지 영상도 올린 것도 나중에 보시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공공기관에 3번 이상을 기초생활수급 대상 신청을 하러 갔었고요. 심지어 성북구청의 조사팀에다도 전화를 해서요, 건강보험료 면제 및 차감할 수 있는 그 보상이 면제 대상 및 차감에 대해서 상의 전화를 했지만요, 도움을 안 준답니다.
이유는 똑같았어요. 첫 번째, 자기 집이 있다는 거 하나. 두 번째, 그 자기 집의 공시지가가 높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도움을 안 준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는 어려운 말 섞어가면서 이야기합니다. 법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지랄 염병 비랄 병신 같은 짓거리를 하면서 동사무소나 성북구청 철옹성을 쌓아 올려서요, 서민들 복지해준다고 하는 복지과 새끼들이 아무 말도 아무런 혜택도 주지도 않아요. 심지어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까지 찾아와서 실제 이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조사조차도 나오지도 않고 있어요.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서 펜대만 굴리고 있어요. 그리고 맨날 예산 부족하다, 예산 없다 그런다 하면서 맨날 그 예산 어디다 써붓고 있는지 아십니까? 매월 연말 연초만 되면요, 도로변에 있는 멀쩡한 보도블록 갈아엎거나 멀쩡한 그 보도블록 갈아엎거나 아니면 골목길 사이사이길에 멀쩡한 골목 그 보도블록 갈아엎는 게 그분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행위입니다. 예? 심지어 제가 무단투기 쓰레기 범인 잡아달라고 밤길 어두운 골목길에다가 CCTV나 아울러 LED 가로등을 설치해달라고 3번 이상이나 민원 접수를 했더니 예산 부족하다고 안 해준 새끼들입니다. 심지어 저희가 없는 돈 겨자먹기로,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CCTV를 직접 달아서 무단투기 쓰레기 범인에 대해서도 저희가 신고했고 민원을 요청을 했는데도 동사무소라 하는 사람이 총속과라는 환경과 사람이 증거인멸을 하고, 그리고 구청에서조차도 환경과에서조차도 그거에 대한 대처나 처분, 벌금 제도를 하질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개수사 및 잠복근무를 하면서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진짜 저희 집에 무단투기 쓰레기 범인을 잡기 위한 고군분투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제1차 비상경제회의 때 뭐라고 했습니까? 나라에서 지원 정책금 해준다고 그랬죠? 그런데도 국민과 나라 사람들은 점점 병이 들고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와중에도 이 나라 이 정권은 내 나라 내 국민을 보살피지 못할지언정 계속해서 해외에서 외국인들 유입을 시키고 그거 전수조사 제대로 해서 집안에서 못 나오게 자가격리시킨다고 했는데 그거 제대로 했습니까? 전화 짓거리만 하고 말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제주도로 갔다 온 모녀에 대해서 오히려 민사로 해서 몇백억 몇십억이라고 재산을 그 형사처벌한다고 그러죠. 그거 누가 그렇게 키웠습니까? 이 사람들이 한 거 아닙니까?
지금 나라의 시국이 어느 시기인데 또 4월 15일에는 어김없이 선거, 투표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니, 거리두기 운동하자고 한답시고 거리 다닥다닥 붙이게 살게 하는 게 누가 한 겁니까? 이 사람들이 만든 겁니다. 여러분, 약국 앞에 가보셨습니까? 아침마다 줄 서 있는 사람들 보십시오. 거리 두고 있습니까? 멀치 멀치 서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선거날 투표날 또 어떻게 할 겁니까? 누가 하나 진짜 코로나 걸린 새끼가 한 명 거기서 기침이라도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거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그리고 요번에 선거날 18세 19세도 이제 투표권이 있는데 그 아이들 나중에 자신의 부모한테까지 가서도 그 점유율 걸리지 말라는 법 없지 않습니까? 네. 재난 비상경제 재난지원금 100만원 지원해 줄 거라고요? 그것도 국회 산정특례 통과를 해야 해서 4월 안으로 무조건 해결해 줄 거라고요? 지금 저 보십시오. 저희 집 상황 보십시오. 지금 건강보험료라고 하는 그 피보험자로서 나가야 될 그 폭탄요금 때문에 지금 후덜덜 하고 있고 저희 엄마랑 저랑 눈치 보고 있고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살다가요, 내 재산 내 집도 못 지킬 만큼 진짜 번개탄 하나 피워놓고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한강다리에서 진짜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 동사무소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는 구청, 모든 사람들 다 싸잡아 잡아서요 진짜 유서 써놓고 진짜 죽고 싶을 마음입니다. 진짜 돈 없습니다. 진짜 지금도 돈이 없어요. 지금 당장이라도 right now 해가지고 진짜 비상 무슨 경제 뭐 재난지원금 긴급조치를 내려셔서 지금 당장이라도 돈 지급해 주십시오. 진짜 뭐 70% 30% 그런 거 따지지 말고요. 그 중에 일부 중에 30%가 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렇게 잘 사는 집에 한 사람도 아니에요. 진짜 똥꾸녕이 찢어질 만큼 가난할 만큼 사는 사람입니다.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헛소리고 짓거리고 삽소리입니다. 지금 5개월 동안도 겨우겨우 버텨내고 있는 저조차도 지금 가난에 허덕이고 있는데, 동사무소, 관계각처, 공공기관에 도움 요청하라고요? 취약계층, 저소득층한테 귀 기울일 거라고요? 그런 개짓거리 쌉소리 하지 마세요. 하지도 않아요. 복지가라는 건 말로만 복지가라고 번듯이 있는 거고, 밥 먹을 때만 되면 12시만 딱 됐다면은 줄 서서 밥 처먹으러 가는 새끼들이 공무원 새끼들이에요. 괜히 비리 공무원이고 very 아니한 대처를 하는 새끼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다시 한번 들려드리죠.
그것에 대한 과인의 답은 이렇소. 거기에 대한 과인의 답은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비상경제회의 비상재난지원금 준다는 거 지랄하고 자빠졌네입니다. 자빠졌네 씨발. 예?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짓거리로 뭔 30%는 주고 70%는 준다는데 그 70%가 솔직히 여러분들이 봤을 때 해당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절대 못 받아요. 뭐 하나 또 꼬투리 잡고 또 안 주겠죠. 저 보십시오. 편의점 알바 일하면서 40만원 90만원 벌던 저도 내 집이 있고 내 집에 공시지가 올랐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예? 근로장려금도 못 받았어요. 제 주변에 100% 다 받았는데, 예? 그리고 기초생활수급 대상 신청하러 3번 연이어 갔어요. 1년에 한 번꼴로 계속 가서 문 두들겼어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 이래서 안 되는데요. 대상에 해당이 안 되는데요. 아, 이거 될 줄 알았는데 이거 안 됐네요. 심지어 구청에다도 전화해서 조사팀에다 전화했는데 똑같은 대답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나라는 헬조선이고 저희 나라가 병들고 힘든 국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 나라 이 정권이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입니다. 이 문재인이라는 이 대통령이 이 모든 국민을 병들고 시름시름 앓게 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탄핵의 바람으로 촛불 시위해야 합니다. 예? 왜 자꾸 외국인들 들여보내고 무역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렇게 받아들이고 모자르는 생활 그 코로나 키트 계속해서 수출해서 보내고 있습니까? 지금 대구에 있는 지친 그 의료진들 보십시오. 다 쓰러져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 방한복에 찌든 짬내 나는 땀복 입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한 번 더 직접 내려가서 의료 차원으로 의료해 보셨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 사람도 국민이고 국가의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찍었던 사람도 있을 테고요. 그 사람들 지금 지치고 오히려 그 사람들 중에서 90명에서 100명 넘게 병이 들고 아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 누가 대체 해결해 줄 겁니까? 이 사람들이 과연 죽어나가고 훈장 하나 딸랑 주고 연금 먹고 살게 해주겠다 이걸로 막 입 닦을 겁니까? 이분들도요 가정이 있고요 부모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이자 어머니인 분들입니다. 이분들 집에 돌려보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도 겨우 먹고 살고 힘들고 아픈 거 위로하고 보탬이 돼줘야 될 상황에서 자꾸 외국에서 사람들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비상경제회의로 알려진 비상경제재난지원금 한마디로 이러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 스스로도요. 지랄하고 자빠졌습니다. 씨발 새끼들아. 그리고 비상대책회의로 인한 게 문제가 아니라 저소득층 생계계층한테 제대로 확인하고 실제로 뛰쳐나와서 손수 발벗고 나서서 조사하고 그거에 대해서 살아갈 수 있는 보탬이 되게 해주세요. 씨발 저도 지금 힘들고 뻗어고 지랄하고 있는데 왜 자꾸 병들고 더 코로나19 사태 더 힘들게 하는 겁니까? 그래놓고 마땅히 국민이 받아야 할 지원 재난금이라고요? 그리고 30%는 못 받고 70%는 받을 거라고요? 저는 솔직히 그 70% 해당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불안감이 드는 겁니다. 저는 강남에 살고 있지도 않고요. 16평도 못 되는 이 허름하고 낡은 기와집에 살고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머니나 저나 뭐 하나 뭐 수익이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5개월이 지나는데도 도움을 요청하고 문을 두들겨도 동사무소, 구청, 철옹성을 쌓고서요. 복지과라는 빌미 이름하에 예산 부족이라는 그 말 같지 않은 지랄 같은 말로 인해서 법적 어쩌저쩌 어려운 말 섞어가면서 서민층 국민들 더 힘들고 더 피폐해지고 진짜 힘들게 합니다. 이러다가는 저희 나라 조만간에 약탈자들이 생기고 생계형 범죄자들이 생기고 자살자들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지랄하고 자빠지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파헤치셔서요. 진짜 저처럼 못 살고 없이 사는 사람들 있어요. 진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문재인 씨, 문재인! 내 나라 내 국민이 더 소중하고 내 나라 내 국민이 배고프지 않고 아프지 않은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더 이상의 물타기도 하지 말고 더 이상의 외국인들 받아들이지 말고 차단하십시오. 예? 왜 자꾸 개인이 종교단체 싸잡거나 아니면은 없이 사는 노인분들 나자빠지거나 어린애들이 죽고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헬조선을 만들 겁니까? 더 이상 당신 이름대로 재앙을 일으키지 마세요. 지랄하고 자빠졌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윤호의 화였습니다. 비상경제대책의 3회차 100만원 지원금 그거 과연 줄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 이거 받지 못할 사람들이 생각으로 많을 겁니다. 저도 어김없이 삽실방 고군분투하면서 또다시 한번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서 이거 지원금 받는 거 한번 확인하러 갈 때 또 한번 저희가 녹음을 해서 녹취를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진짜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진짜 서민층으로서 진짜 없이 사는 국민으로서 한번 맞서 싸워보겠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습니다. 문재인씨.
씨발.